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이 지금 백삼십오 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저가는 백삼십일 원이었습니다. 자, 백삼십일 원에서부터 백삼십오 원까지 상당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 거래 대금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터뜨려주면서 상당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백사십칠 원까지도 올라갔었죠. 자, 물론 길게 윗꼬리 남기면서 내려왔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전혀 문제될 게 없다. 왜냐하면 요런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해야지만 매물들을 뚫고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도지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자, 어제 나온 뉴스 한번 볼게요. 보시게 되면은 도지코인 랠리 지속 가능할까? 선물 미결제 약정 급증에 펀딩비가 급등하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예요. 자, 선물 미결제 약정이 증가하고 있는 거는 어떤 거를 의미하냐면 굉장히 많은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가격 상승과 함께 이루어지는 미결제 약정 증가는 상승 추세를 확인해 주는 것으로 간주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지금 많은 자금들이 도지코인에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뉴스는 뭐냐면 여러분들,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영 점 일공 달러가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 점 일공 달러를 돌파를 했죠. 그러면서 어저께 백사십칠 원까지 올라갔던 거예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자, 고래들이, 세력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세력들이 매집을 할까요? 도지코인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코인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육천만 원을 돌파했죠. 자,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몇 프로 올랐습니까? 이백 퍼센트 올랐어요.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가 올랐죠. 자, 그런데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요. 자, 몇 프로 올랐냐면 굉장히 미비하게 올랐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도지코인 같은 경우 이십삼 년도에 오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자, 그러면 키높이를 맞춰 가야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육천만 원을 돌파한 이후에 횡보 구간을 주고 있죠. 그러면서 올라가지 않았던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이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인 시장이 굉장히 좋은 이유가 뭐냐면 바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곧 승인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 때문에 굉장히 많은 세력들이 자, 비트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죠. 자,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은 밑에 있는 알트코인들 어때요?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코인 시장은 굉장히 강력한 상승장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여기서 주목해서 봐야 될 건 뭐냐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는 거 말고도 또 한 가지 굉장히 좋은 뉴스가 있죠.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입니다. 자, 비트코인 반감기가 이제 백삼십팔 일 남았어요. 자, 비트코인 반감기가 오면 코인 시장은 뭐예요? 강세장이죠. 여기서 여러분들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도지코인이 비트코인 반감기 때 어떻게 움직였느냐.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게 여러분들 비트코인 반감기 때 도지코인이 올라간 거예요. 자, 얼마까지 올라갔냐면 팔백팔십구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도지코인이 터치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얼마예요? 백삼십오 원입니다. 자, 앞으로 올라갈 자리가 너무나 많이 남아있죠. 그리고 계속해서 굉장히 좋은 호재 뉴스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가 꼭 잡고 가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도지코인도 쉬운 종목이 아니죠. 굉장히 어렵고 까다로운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지난해 굉장히 강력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난해에 이백 원을 넘어서 굉장히 크게 올라갔었죠. 그런데 이백 원을 지켜주지 못하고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바닥을 겼죠. 자, 보시게 되면 바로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큰 폭으로 올라갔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이 내려왔었냐? 자, 이때는 어떤 이유 때문에 올라갔냐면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를 했죠. 그러면서 트위터 내에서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활용할 수도 있다. 이런 기대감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갔어요. 그런데 이게 어때요? 시간이 많이 지체됐죠. 그렇기 때문에 실망 매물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내려간 거예요. 그런데 머스크가 트위터 내에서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거다라고 하는 이런 기대감들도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은 앞으로 굉장히 강력한 슈팅을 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지금 중요한 라인인 백삼십 원을 돌파해서 안착을 시켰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 다음 단계는 얼마냐면 백오십 원, 그 다음 라인은 이백 원. 자, 이백 원을 돌파하면은 매물대가 굉장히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반감기와 더불어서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다시 터질 호재가 한 가지 더 있죠. 자, 어떤 부분이냐면 바로 여러분들 요 부분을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십이월 이십삼일 날 도지코인이 로켓, 벌칸을 타고 실물 도지가 달에 수송이 돼요. 자, 이거는 코인 시장에 있어서 굉장히 상징적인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일론 머스크 트위터 X의 금융기능을 출시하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했죠. 자, 이게 현실화 될 겁니다. 자, 이게 현실화가 되면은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그런 강력한 종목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도지코인이 상승을 하면은 이 시바이누 종목, 자, 밈코인이죠. 시바이누 종목도 동반해서 상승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은 묶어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어떻게 공략을 해야지만 편안하고 안전하게 먹고 나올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